내가 진짜 괜찮은 소스 하나 줄까? 세상에 없던 소스? 내가 진짜 괜찮은 소스 하나 줄까?
안녕하십니까, 신화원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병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종현입니다.
자, 이월 이십팔일 이월의 마지막 경마일이 되겠습니다. 일 호 경마 부산교차 방송 지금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이월달.
네, 그렇죠.
음, 엊그저께 새해 인사했는데 벌써 일월 가고 이월달도 이제 갑니다. 이제 봄이 옵니다.
<laughs> 봄이 오네요.
봄이 와요.
네.
봄이. 스프링. 그쵸? 봄. 아, 봄이 오면 또 여름이 오겠죠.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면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또 한 해 동안 감사합니다. 아, 나이가 또 뭐 나이만 먹습니다. 시간은 빨리빨리 가고 애는 크고 참 깜깜하네요. 자, 어, 월말 경마입니다. 어렵죠? 훈전이죠?
네, 만만치는 않죠. 인기마들이 있어도 뭐 지난주에도 그랬고 이번 주도 그렇고.
어떻습니까?
네, 뭐 쉬운 경마는 아닌 것 같아요. 부산 경마 뭐 마번 잡는 데도 상당히 좀 오랜 시간이 걸렸고, 뭐 복병마들 쪽으로 한번 집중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어, 이월 이십팔일 일 호 경마 부산교차 경주 여섯 개의 경주가 시행되는 하루입니다. 물론 서울 경마도 중간중간 이제 있고요. 어, 오늘 준비한 승부는 이, 삼, 사, 이, 삼, 사 세 개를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나머지 이, 삼, 사 경주를 제외한 일 경주, 오 경주, 육 경주는 또 관심 마필 잘 말씀드릴 테니까, 어, 잘 체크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여튼 뭐, 어, 월말 경마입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월말 또 삼 주 경마니까 뭐 배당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 김용건 기수가 기승전결을 당했기 때문에 이번 주 말을 못합니다. 역시 금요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쿠야스가 돌아왔고, 또 서승훈 기수, 어, 주목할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또 다른 용병 기수죠. 외국인 기수, 어, 오카베, 오카베 기수, 보렐리 기수, 어, 잘 한번 외국인 기수, 어, 잘 체크하시길 바라면서 지금부터 한번 일 호 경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카베.
자, 일 경주입니다. 천 미터 육 등급 경주가 되겠고요. 총 열두 마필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뭐 일경주부터 혼전도가 있습니다. 머리도 없고 꼬리도 없고 뭐 신예마도 있고 또 휴양마도 있고 여러 가지 말들이 있는데, 데뷔 전에 성적표가 괜찮았던 게 저는 삼 번마 아름다운 꿈 같습니다. 십일 번 게이트 외측으로 밀려있는 조건 속에서 자리를 전혀 못 잡고 마지막에 올라오는 끝걸음이 상당히 좋았었는데 어, 당시 때 주로가 어, 불량 주로였습니다. 선행권에게 굉장히 유리했던 주로였고 어, 그러는 바람에 앞선과 그 바로 이선을 감았던 두 마리가 입상하는 가운데서 유리하게 삼 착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유현명 기수, 어, 제가 금요일날도 말씀을 드렸는데 김정훈 기수가 이제 출전하지 못하는 가운데서 바로 이십 조에서 유현명 카드를 올렸다는 점에 좀 주목할 필요가 있겠고, 실전을 뛰어봤다는 것과 이번에는 안쪽으로 삼 번을 내려왔다는 점, 기본 순발력 자체가 약한 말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이번엔 자리 포지션만 직전처럼 외측으로 밀리지 않는다라면 끝걸음 싸움에서는 가장 유용할 수 있는 말 삼 번마 아름다운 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김정훈 기수가 주행검사와 데뷔전을 탔던 마필이고요. 김정훈 기수가 지난주 마사회에도 나왔다시피 팔 개월 동안 면허정지를 당했습니다. 한 시월 이후나 대하 말을 탈 것 같은데요. 역시 이십 조 최경 마방의 또 다른 승부카드입니다. 바로 유현명 기수를 불러태웠다. 여기 삼 번 게이트다. 자, 데뷔전의 아쉬움을 만회할 수 있는 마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구 번마 비카 패밀리입니다. 음, 계속적으로 인기를 끌고, 어, 조금씩 아쉬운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고, 뭐 착순권에도 오지 못하는, 음, 인기도에 비해서 상당히 조금 졸전을 펼치고 있는 마필인데, 뭐 강한 조교입니다. 어, 조교 상태는 너무나 좋고요. 어, 국산 사 군이었죠. 어, 황금빛 바다랑 병합을 하는 또 상당히 여유를 보였고, 자, 팬이 뭘까 상당히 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마필이 힘이 좀 덜 찬, 아, 그러한 느낌을 좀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경주에는 병합도 좋고요, 안장도 좋고요, 뭐 게이트는 외곽입니다만 앞선이 발빠른 마필들이 몇 두가 크게 없다라고 했을 때, 자, 외곽에서 빠르게 넘고 올라가는, 자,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구 번마 비카 패밀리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뷔전에서 순발력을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이 전째, 삼 전째는 어, 따라가면서 정말 아쉬운 걸음을 남겼고요. 자, 외곽에서 빠르게 감고 올라올 수 있는 마필 비카 패밀리가 되겠고요. 자, 이번만 초아입니다. 이번 초아라 마필은 지난 경주 삼선 전개를 하면서 어, 뭐 아쉬운 걸음을 남겼고요. 이번에는 게이트를 이 번으로 안쪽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일단 게이트 이점을 살려서 전개를 잘만 살려낸다면은 뭐 충분히 최근 두 번의 경주 김동현 기수와의 어떤 호흡 좀 아쉬운 걸음을 남겼는데 이번에 안쪽 게이트의 이 점, 여기에 김동현 기수가 다시 한번 재기승. 자, 이번만 초아가 이번 경주 한번 입상을 노릴 수 있는 그런 마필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번마 초아, 삼 번마 아름다운 꿈, 구 번마 비카 패밀리, 이삼구, 이삼구, 삼 두를 우선적으로 짚어가도록 하겠고요. 자, 이어지는 이경주는 신화가 준비한, 어, 승부처고요. 그리고 삼 경주는 우리 원정일 의원이 준비한 승부고요. 사 경주는 신병훈 의원이 준비한 승부입니다. 이, 삼, 사 경주는 저희가 승부로 시원하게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호 경마 부산교차 경주 제이 경주로 들어갑니다. 자, 이번 이 경주는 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이 경주를 일 호 경마 부산교차 경주 방송 승부처로에서 일단 음, 강도를 한번 올려서 때릴 생각이고요. 자, 이번 경주 어, 노림수 마필을 대가리 세워놓고 들어가는데, 최근에 경주 연속 입상에 성공하다가 지난 경주 아쉬운 걸음 보인 마필 바로 오경환 기수의 이번 블루스톰이 되겠고요. 지난 경주 김용근이가 선행 가서 버티기를 시도했는데 결론적으로 버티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자, 이번에 거리 천삼백에서 천이백으로 내려서 출전하고 있고, 무엇보다도 게이트 안쪽을 부여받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줄어든 거리 그리고 안쪽 게이트의 이점을 살려서 선행 강공으로 레이스를 주도한 이 번만 블루스톰 이 마필을 중심에 놓고 때리고 받치는 마건 두 방으로 들어가고, 어, 후차권에서 삼 번마 에이스 파워란 마필, 그리고 일 번마 금포미로, 여기에 외곽에 있는 구 번마 봉황의 꿈, 이 정도 뭐 십 번 하늘의 질주란 마필도 직전 경주 우승을 했는데 게이트가 지금 외곽으로 밀려 있고요. 자, 저는 일단 배팅의 중심마 이 번마 블루스톰이 앞장을 때리고 나가는 그림. 물론 일 번과 삼 번도 발이 빠른 마필입니다만, 자, 이 번 블루스톰 오경환이, 오경환이가 올라가 있고 주중면에 강도 높은 훈련으로 준비를 잘한 마필. 지난 경주 아쉬움 속에 이번에 거리까지 줄어들었고 안쪽 게이트다. 이 번마 블루스톰에 붙이는 한방 마건, 그리고 한 마리 정도 커버하면서 때리고 받치는 마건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부산교차 이경주 일 호 경마 방송 승부는 바로 이 번마 블루스톰의 직전 아쉬움을 만회하는 그림. 자, 이번 블루스톰 놓고 강하게 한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짜 괜찮은 소스 하나 줄까?
안녕하십니까, 원정일입니다. 자, 칠월 이십팔일 일 호 교차 부산경마 삼 경주, 자, 메인 승부. 자, 삼 경주 부산교차 삼 경주 천삼백 미터입니다. 음, 걸음을 보이고 있는 마필들이 상당히 많아요. 음, 뭐 직전 경주 선행 가서, 어, 갖고시 마필, 어, 계속 따라가다가, 아, 지난 경주 뭐 경환이가 급작스럽게 자, 선행 가서 그대로 한 바퀴 잡아돌린 마필. 뭐 게이트 유리해진 사 번마 퍼스트킹, 뭐 승급전의 황제의 탄생, 뭐 직전 경주, 어, 오카베 기수가 잘 탔죠. 이쿠야스 기수로 자, 안장 교체한 육 번마 강호드림, 칠 번마 파워컵스도 현군 먼저 뭐 바로 적응력, 어, 보여주고 있고, 외곽에 뭐 유아더 캡틴 정도가 계속적으로 인기만 끌면서 자, 무너지는 모습. 자, 메인 승부의 포인트는, 메인 승부의 포인트는 자, 게이트가 유리해졌고요. 직전 경주 원정일이 봤을 때는 레이스가 사실상 조금 강했습니다. 자, 그 강했던 레이스에서 나름대로, 나름대로 경쟁력을 어, 끌어올렸었던 마필. 육 번마 강호드림을 두고 하는 얘기는 아닙니다. 자, 확실하게 직전 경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강하게 좀 도전을 할 수 있는 마필 이두가 있습니다. 자, 그 마필이 안장을 교체를 해서 이두 모두가 자, 강승부 의지를 보이고 있다. 뭐 직전 경주의 어떤 모습은 이 마필의 최선이 아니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자, 확실하게 이번 경주 전개가 나온다. 라스트 걸음 충분히 살릴 수 있는 기수와 안장을 만났다. 자, 이두를 자, 확실하게 언급을 드리면서 이번 경주 한방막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삼 경주 부산경주 삼 경주 확실한 이두의 마필, 전개적으로 유리한 마필, 게이트가 좋아졌고 안장이 강화된 그 이두의 마필을 강하게 언급을 드리면서 이번 경주 한방막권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추천드린 마필들, 언급드린 마필들 그 안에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부산경주 삼 경주 메인 승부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진짜 괜찮은 소스 하나 줄까?
안녕하십니까, 신병훈입니다. 자, 이월의 마지막 주, 또 마지막 일 호 경마, 오늘의 부산 메인 승부처 한 놈만 팬다, 바로 사경주입니다. 천육백 미터 혼합 사 군 무대가 되겠고요. 열네 마리가 출전하는 오늘 경마 중에 가장 혼전도가 높은 경주입니다. 자, 지난 경주에 이어서 지금 사 연승을 달성하고 있는 일 번마 가속 엔진의 상승세를 필두로 역시나 꾸준하게 자기 밥벌이를 육연투를 해주고 있는 육 번마 인더백 두 마리가 있고, 또 여기에 이억 천만 원짜리 고가의 기대주 열하나 영천시대가 있습니다. 일단 세 마리가 당연히 인기도를 형성할 수밖에 없는 경주가 되겠고요. 자, 여기 상대권 마필들로 함께 뛰었던 말들이죠. 감량의 이 번마 팡팡 히어로, 그리고 외곽에 있는 구 번마 매력덩어리, 여기에 뭐 아이언 트레인, 강자본색, 이런 말들이 상대마 아니면 복병권 수준으로 팔릴 수가 있는 경주입니다. 어, 결론적으로는 일 번마 가속엔진, 육 번 인더백, 열하나 영천시대 세 마리를 세게 보고 있습니다만, 그 세게 보는 말들로 붙여 때리는 승부가 아니라 신병훈의 노림수를 잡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번 경주가 한놈 and 중배당 승부가 됩니다. 앞에 가는 일 번마 가속엔진, 바로 붙여가는 인더백과 영천시대, 그 세 마리가 앞선에 가는 천육백입니다. 천이백, 천사백이 아닌 육백의 틈새를 노릴 수 있는 오늘의 한놈의 중배당, 그 깜빡이를 깨고 들어가는 오늘의 부산 한놈만 팬다. 과감하게 인기마 경주를 인기마가 아닌 중배당 포인트로 선택한 만큼 가족분들께 짜릿하고 아주 시원한 중배당 선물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고요. 요거 딱 하나 본예상 준비하겠습니다. 사경주 한 놈만 판다. 본예상 내용 잘 확인하시고 지난주에 이어서 실수 없는 결정타를 약속드리면서 자, 부산교차 사경주 현장 본예상 메인 승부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경주로 넘어갑니다. 천사백, 부산 사 등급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 경주는 약간의 기복마들과 약간 좀 아쉬운 말들이 좀 함께 나오는 말들 간의 대결이기 때문에 총막가 선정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 지난번에 이어서 조금 아쉬운 말이 이 번마 신세계 같습니다. 유현명 기수가 올라가서 지금 연이어서 두 번의 삼 차, 지난번에 최시대 기수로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또다시 삼 차. 자, 이번에 최시대 기수가 한 번 더 올라가면서 인게이트 선점을 했는데 이제 말이 기대는 맛이 옛날에 굉장히 심했기 때문에 다루기가 까다로웠고 이제는 그런 맛은 좀 사라진 것 같습니다. 순발력도 이제 어느 정도 업이 되고 어, 뭐 오라는 거 자리도 뛰고 있어주고 있기 때문에 최시대 기수가 직전에 한번 호흡을 맞춰봤고 이번에 이번 게이트 다시 한번 안쪽으로 내려왔고 기대는 맛이 사라졌다라면 외곽에 있는 선두권 자체들이 강한 말들이 아니기 때문에 딱 그만큼들 뛰는 말이기 때문에 나가는 말은 유리하겠지만 못 나가는 말들 중에서는 가장 뒷심에서 뛰어난 말, 이번 말 신세계를 한 번 더 노려보겠습니다.
작년 구월 달에 유현명이가 타고 우승, 그리고 시월 달이죠. 최시대가 타고 목차이 이 착. 그 뒤에 세 번의 경주입니다. 십일월과 십이월, 일월 계속 인기를 끌고 부러졌습니다. 이번에 최시대 기수가 올라가 있는데요. 일단은 직전에 아쉬운 한 발을 보인 최시대 기수가 재기승한 신세계가 인게이트 이점을 살릴 수 있는 입상, 강력한 입상 도전마가 되겠습니다.
네, 에, 지난 경주 김용근 기수가 기승했던 육 번 원고맨입니다. <clears throat> 음, 선입 전개가 가능한 마필이고 모래를 안 맞을 수 있는 전개가 가능하다고 봅니다. 상승세의 마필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번 마 신세계, 뭐 씨에프스타는 뭐 휴양 갔다 온 마필이기는 합니다만 기본적인 발걸음이 있고 배다리 보배, 원고맨, 스텔스까지 상당히 좀 난타전 구도로 펼쳐지겠습니다만 육 번마 원고맨은 직전 경주와 같은 최저 외곽 이 선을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뭐 직전 경주보다 더 강해진 편성은 아니라고 봐요. 직전 전도의 편성이라면 다시 한번 서승훈 기수의 안장, 자, 매니, 매니피자마, 자, 팔천만 원짜리 육 번마 원고맨은 전개가 나오는 전개 유리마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윙고맨이에요, 윙고맨.
윈고맨.
예, 윙고맨.
원, 원고맨이라고 그랬죠?
저도, 저도 항상 원고맨이라고 그래요. <laughs> 윙고맨인데, 예, 윙고맨.
저도, 어, 전, 전 지금 알았어요. 윙고맨인 거. 저는 윙고맨인 거 지금 알았어요.
최근 네 번의 경주 김용근 기수와 호흡을 맞췄고요. 네 번 중 두 번을 입상에 성공시켰습니다. 김용근이가 한 달 정지를 먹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서승훈 기수가 이제 올라가 있는데, 일단 부담량은 오십오로 올라갔습니다만 역시 서승훈 기수 안장의 상승세 마필이기 때문에 충분히 입상을 노려볼 수 있는 윙고맨이 되겠고요. 자, 이번 신세계 육 번 윙고맨, 이 번, 육 번이 되겠고, 여기 이제 최근 삼 연투 때리다가 직전 삼 착의 아쉬움, 그러면서 이성재 기수가 한 번 더 올라가 있고, 역시 선두권 공략을 나갈 수 있는 오 번마 배다리 보배, 오 번 배다리 보배가 역시 이번 경주 앞선 전개 후 그대로 버티기를 시도할 마필. 그래서 저는 육 번 배다리 보배를 말씀드리겠고요. 오 번, 육 번 윙고맨, 안쪽에 이 번 신세계, 이 번 신세계, 오 번 배다리 보배, 육 번 윙고맨, 요 세 마리가 이번 경주 입상권을 위해서 강력하게 승부수를 던질 마필로 보여지는 만큼 이 번, 오 번, 육 번, 이 번, 오 번, 육 번 잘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육 경주입니다. 이월 이십팔일 일 호 마지막 부산교차 경주가 되겠고요. 이천 미터로 펼쳐지는 일 등급. 요거는 단거리가 아니네요.
네, 요거는 뭐 이천 미터 레이스고 이제 그랑프리의 뭐 리턴 매치로 좀 펼쳐지는 분위기도 있습니다. 어, 일단은 십 번마 금포스카이와 열하나 트리플라인. 지난번에 금포스카이는 안 팔렸었고 트리플라인은 강력한 인기마로 팔려서 아쉬움을 남겼던 음. 그랑프리 리턴 매치인데 어, 뭐 상태는 둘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금포스카이가 지금 거의 정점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 게, 뭐 지난번에도 그랬지만 함께 나오는 동조의 해바하고 병합쪽을 했는데 해바가 걸음이 나빠 보인다라기보다는 금포스카이의 걸음이 좋아 보일 정도로 서승훈 기수가 직접 새벽 쪽에 준비를 하는데 외측에서 아주 여유 있게 뭐 특별한 추진도 없이 알아서 물고 뛸 정도로 상당히 좋은 모습이고, 지난번에 물론 전개가 워낙 좋았습니다. 앞선에 바로 붙여가면서 추적의 전개를 펼치긴 했는데 뭐 이번에도 그 전개가 충분히 나와줄 것 같습니다. 안쪽에 빠른 마리를 해봤자 뭐 카우보이선 유성드림 정도인데 마음먹기에 따라서는 뭐 아예 선행도 가버릴 수가 있고 그 이선 따라가도 충분히 이천 미터는 극복할 수 있는 십 번마 금포스카이 공백에도 이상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금포스카이가 이제 권승준 마방의 마필입니다. 두 마리가 같이 나왔는데 지금 상대적으로 해바가 부중이 삼 킬로그램가 내려와서 오십육이라면 충분히 해바에게도 기회가 올 수도 있는데, 일단은 금포스카이의 어떤 선전, 그랑프리에서 이 착에 들어온 마필이고 그 당시에 이제 이쿠야스가 타고, 어, 기가 막히게 중반 한 발을 뽑아냈는데, 어, 일단은 뭐 금포스카이 우리 신병훈 의원은 이 마필이, 어, 이제 충분히 그 직전 경주 이 착 입상의 여세를 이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십일 번마 트리플 라인이 십구 조 마방, 음, 대표 마방인데, 대표 마필이라고, 어, 볼 수도 있는 마필인데, 감량의 이점이 상당히 좋네요. 뭐 어찌되었건 음, 마필 자체가, 음, 직전 경주 최시대 기수가 뭐 그랑프리에서 뭐 아쉬운, 뭐 아쉬운 착순권이었는데 뭐 착 차이도 별로 없었고요. 뭐 실패의 요인이라고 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마필의 컨디션이 잘 맞춰지지 않지 않았느냐, 아, 저 요렇게밖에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뭐 똑같이 십일 주 휴양을 나오는, 음, 십 번마 금포스카이하고, 어, 십일 번 트리플 라인이 그랑프리 다시 한번 리턴 매치인데, 뭐 감량의 이점을 저는 뭐 너무나 크게 보고 있기 때문에 열하나 트리플 라인 최적의 컨디션을 마치고 나왔을 거라고 판단하겠습니다.
그래, 트리플 라인 어, 그랑프리에서 인기마로 팔렸습니다. 그리고 아쉽게 사 차권에 머물렀습니다. 어, 일단은 이번 경기 유현명 기수가 이제 올라가 있고요. 부담량 오십삼 위라면은 충분히 뭐 입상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마필로 볼 수가 있겠고, 지난 일월 삼십일일 경주 때 방송에서도 강력하게 추천드렸던 마필이 바로 카우보이선이라는 마필인데, 벌마의 꿈, 감동의 바다 두 마리가 워낙에 잘 뛰었던 직전 경주였고 아쉬운 삼 착에 머무른 마필. 자, 이번에 보렐리에서 옥가배 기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아무래도 옥가배 기수가 어, 최근에 완벽하게 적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이 옥가배 기수가 참을 줄 아는 기수, 참고 한 발을 뽑아내는 그런 마필의 기승에서는 상당히 잘 타내고 있기 때문에 외곽에서 다시 한번 종반에 한 발을 뽑아낼 수 있는 마필, 직전 삼 착의 아쉬움, 두 마리가 셌고 두 마리가 잘 뛰었던 편성이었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요게 못한 것도 못한 건데 일단은 좀 그 기수의 어떤 좀 실수도 어느 정도 있지 않나. 음. 개인적으로 어, 카우보이선 한 번 더 저는 이 마필의 선전을 한번 기대해보고 싶고요. 그래서 저는 카우보이선을 이번 경주 좀 관심마로 보고 있고, 우리 원정일 위원은 트리플 라인 그랑프리의 아쉬움을 서려갈 수 있다. 그리고 십 번 금포스카이는 우리 신병훈 위원이 정점에 올라와 있다. 어, 충분히 연투가 가능하다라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십 번, 십일 번, 팔 번, 십일 번, 십 번, 팔 번 요 삼 두를 이번 경주 관심권 마필로 해서 부산 육 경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일군 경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전력 차이가 크게 나지 않는 어떤 접전 경주라면은 현장에서의 마필 상태도 상당히 중요할 듯 보여집니다. 이천 미터 거리고요. 자, 역시 현장에서 한 번 더 힘을 실어 드릴 테니까, 어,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고, 자, 월말 경마로 펼쳐지는 경마 주간입니다. 그만큼 까다로운 경주가 많이 있고 곳곳에 복병마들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저배당 마권, 그 빈틈을 노릴 수 있는 복병마들 현장에서 또 힘을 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고요. 저희는, 음, 현장에서 더 좋은 어떤 마필을 가지고 또 인사를 드릴 테니까, 어, 이번 주 일호 경마 하여튼 많은 성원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현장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내가 진짜 괜찮은 소스 하나 줄까?